일본 열도의 본격적인 벚꽃 구경 시즌이 도래했다. 3월 하순부터 4월에 걸쳐 일본 각지에서 만개하는 벚꽃을 보기 위해 세계 사람들이 일본을 찾고 있다. 호텔비가 예년에 비해 2배 이상 올랐지만 엔저 영향인지 크게 상관하지 않는다. 이제 일본의 벚꽃은 세계 각국의 관광객들이 주목하는 일본 관광 하이라이트 중 하나다. 얼마 전 오사카시 간사이대학의 미야모토 가쓰히로 명예교수는 2024년 벚꽃놀이의 경제효과를 발표했다. 그의 계산에 따르면 2024년 벚꽃놀이의 경제효과는 직접 효과와 1차, 2차 파급 효과를 합쳐 약 1조 1358억 7149만 엔에 달한다. 이는 인구 190만 명의 오카야마 현 예산을 조금 웃도는 금액이다. 일정 규모의 지자체 연간 예산과 맞먹는 경제효과가 벚꽃놀이 시즌 중 한 달 동안에 발생한다는 사실이 놀랍다. 이제 웬만한 외국인은 하나미라는 일본어를 알고 있다. 아니메와 망가가 영어 사전에도 수록되어 세계 공통어가 되었듯이 벚꽃을 감상하는 하나미가 세계 공통어로 자리 잡을 날도 멀지 않아 보인다. 벚꽃놀이 시즌이 되면 일본 기상청은 매일같이 벚꽃 전선을 발표한다. 벚꽃 전선이란 장마 전선처럼 벚꽃 개화 예상 지역을 이은 선이다. 이처럼 일본인에게 벚꽃 구경은 날씨처럼 생활의 일부가 된 지 오래다. 벚꽃 구경은 헤이안 시대부터 귀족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았다. 무사 계급은 가마쿠라, 무로마치 시대부터 벚꽃놀이를 즐겼다. 1594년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5천여 명의 유명 무장들을 초청하여 나라현 요시노 산에서 벚꽃 축제를 열었고 1598년에는 교토의 다이고 절에 700그루의 벚꽃나무를 심어 벚꽃 삼매경에 빠졌다. 서민들이 벚꽃놀이를 즐기게 된 것은 에도 시대부터다. 우에노와 스미다 강변 아스카산에는 서민들이 즐기는 벚꽃 명소가 생겼다. 예로부터 서민들은 벚꽃에 곡식의 신이 깃든다고 믿었기 때문에 벚꽃 개화는 농사를 시작하는 지표였다. 그래서 풍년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벚꽃 아래에서 곡식의 신을 대접했다. 이후 도시민들이 늘어나고 서민 문화가 풍요로워지자 술을 마시면서 즐기는 벚꽃 구경이 대세가 되었다. 벚꽃이 흩날리는 나무 아래에서 먹고 마시며 떠들썩하게 즐기는 벚꽃놀이는 일본 고유의 풍습이자 일본 특유의 여유로움을 보여준다. 이렇듯 대중적인 이미지의 벚꽃은 추운 겨울이 끝나고 맞이하는 따뜻한 봄의 상징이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희망이다. 하지만 벚꽃의 매력은 만개한 꽃의 아름다움에서 그치지 않는다. 같은 지역의 벚꽃은 한꺼번에 개화의 압도적인 아름다움을 자랑하지만 개화 후 불과 2주 만에 마치 한여름 밤의 꿈처럼 순식간에 지고 만다. 일본인은 벚꽃이 순식간에 지는 모습에서 청순함과 덧없음, 때로는 죽음 같은 복잡한 감정을 곱씹는다. 예로부터 벚꽃 아래에서 죽고 싶다는 시조가 많았던 이유다.
벚꽃이 종종 변화무쌍한 세상에서 한결같을 수 없음을 뜻하는 제행무상에 비유되는 것은 이 때문이다. 일본인이 매년 벚꽃을 기다리는 이유도 한 번에 흩어지는 찰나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었기 때문이다. 이것이 일본인의 미의식이다. 그들은 벚꽃에서 당찬 생명력과 미련 없는 고결함, 진정한 아름다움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인생의 덧없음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연습을 한다. 슬픔과 고독 속에서 감동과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애수 어린 정취는 일본인 특유의 가치관이자 심성과도 맞닿아 있다. 1920년대 후반에 활동했던 작가 가지 모토지로는 단편소설 벚꽃나무 아래에는을 썼다. 벚꽃나무 아래에는 시체가 묻혀있다 라는 충격적인 문장으로 시작하는 소설이다. 주인공은 벚꽃이 너무 아름다워서 불안해졌다. 그래서 벚꽃나무 아래에 시체가 묻혀있고 벚꽃나무는 그 영양분을 빨아먹는다는 추악함을 덧붙여 불안해하는 자신을 안심시켰다. 그의 소설 때문인지 벚꽃나무 아래에는 시체가 묻혀있다는 도시 전설이 생겼다. 이처럼 아름답고 밝은 이미지의 벚꽃에는 허무함과 죽음이라는 이면이 공존한다. 흩어지는 벚꽃을 바라보며 옛 추억을 떠올리고 인생을 돌아본다면 당신은 100% 일본적 감수성을 가진 사람이다. 미국, 스웨덴, 덴마크 등에도 벚꽃의 명소가 많다. 대개 일본이 우호나 친선의 표시로 기증한 벚꽃나무가 자라서 꽃을 피운 것이다. 봄이면 일본 문화를 소개하면서 벚꽃 축제를 개최하는 도시도 늘고 있다. 이제 일본 하면 사쿠라, 문화대국, 친절한 일본인, 맛있는 음식, 사지 않고는 못 배기는 오미야게 등 일본에 대한 긍정적 이미지가 연쇄 반응처럼 떠오른다. 벚꽃은 어쩌면 1조 엔이 넘는 경제 효과보다 훨씬 강력한 파급력을 가진 문화재일지도 모른다.